105문에서 107문까지는 131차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6계명은 살인을 금할 것을 명령합니다. 얼핏 생각하면 이 계명은 보통의 사람들에게는 상관이 없는 명령으로 여겨집니다. 살인의 행위는 결코 흔한 일상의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리문답은 이웃의 몸에 상처를 주거나 이웃의 명예를 부당하게 욕되게 하거나 이웃을 미워하는 일 등도 실제로 생명을 빼앗는 일과 마찬가지로 제6계명을 어기는 것이라고 교훈을 합니다. 더구나 자신이 직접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통하여 행하는 일도 역시 계명을 불순종한 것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행위로는 말할 것이 없고 단지 생각으로나 말로 혹은 몸짓 등과 같이 사소한 행동으로도 미워하거나 명예에 상처를 준다면 그것도 역시 살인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22절 말씀. 이처럼 예수님은 이웃이나 형제를 향한 노를 내면서 상처를 주거나 명예를 욕되게 하는 것 등도 살인의 실제적인 행동과 마찬가지 형벌을 받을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누구도 제6계명은 일상생활과 상관이 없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행위로 살인을 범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생각이나 말로 또 몸짓으로 이웃을 미워하고 그들의 명예를 욕되게 하는 일을 전혀 하지 않은 사람은 단 하나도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의 대화를 나누면서 제3자에 대한 험담을 일삼고 자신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의 명예에게 모욕을 주는 일들은 때로는 죄의식도 없이 행하여질 만큼이나 일상의 생활 가운데 깊이 들어와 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제6계명은 생명을 빼앗아서는 안 되는 대상 속에 엄마의 태중에 있는 아이나 불치병 가운데 있는 병자나 자기 자신 모두를 포함합니다. 낙태, 안락사, 자살 등의 행위 등은 모두 제6계명에 따를 때 허용이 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요리문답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아울러 자기 자신을 상하게 하거나 일부러 위험한 상태에 처하도록 해서도 안 됩니다.
요리문답은 자살은 물론 자해하는 행위도 해서는 안 되림을 분명하게 교훈합니다. 사람은 여타의 동물과 다를 바 없는 그저 하나의 피조물이 아닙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인격적인 존재이며 또한 신자의 경우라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또한 자신의 생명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다른 어떤 소유물과 달리 자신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즉, 사람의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살이나 자해를 하는 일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인격의 고귀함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성전을 섬겨야 하는 책임을 완전히 방기하는 것이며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에 정면으로 충돌하는 악한 죄인 것입니다. 항상 신자는 자살로 이끌어갈 수 있는 엄청난 고통이나 두려움, 낙심과 절망 등을 겪게 될 때 이 모든 사정을 아시는 하나님이 긍휼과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이시며 자신의 자녀들을 끝까지 붙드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아버지이시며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다 직접 겪어 아시고 계시는 구주이시라는 고백을 든든히 붙들고 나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 아울러 실제로 생명을 빼앗거나 육체를 상하게 하는 일이 아니더라도 앞서 살핀 것처럼 생각, 말 또는 몸짓으로도 다른 사람의 명예를 다치게 하는 일도 금하여진 것이라는 사실에서 오늘날 종종 나타나는 여러 행위들이 해서는 안 되는 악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아동학대나 배우자 학대, 성차별, 인종차별, 연령차별, 그리고 부당한 노동의 착취 등과 같은 행위들도 넓게 보면 제6계명을 어기는 악한 행위들인 것입니다. 요컨대 경제적인 이유나 개인적인 이유로 인하여 자신이나 다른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거나 상처를 주는 일은 어떠한 것이든지 제6계명에 의해 금지되어 있습니다. 살인의 악행은 다른 죄와 달리 결과를 다시 돌이켜 원래의 상태로 회복시킬 수가 없는 최종적인 죄악입니다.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기회를 억제하고 사회를 보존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앞서 5계명에서 공부한 바와 같이 국가의 심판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요리문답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러므로 국가가 칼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러한 살인을 막기 위함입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